대통령의 국정 포기, 최진실 패거리의 국정 유린이 공화국 시민으로서 결코 상상할 수 없어 믿기 어렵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참담하고 슬프기까지 합니다. 최진실의 개인 비리 등은 모두 빼고 오직 대통령의 헌법 파괴, 형사범죄 면만 주목해서 사건을 추려보겠습니다. 첫째, 최소 2012년 12월경부터 아무 직책, 책임이 없는 최진실이라는 사인이 대통령의 주요 연설문, 국무회의 자료, 외국 정상과의 통화 자료, 주요 행상 보고 등을 사전에 받아보고 고쳐 보내고 대통령은 그에 따라서 읽고 말하고 행동하였습니다. 2015년 여름부터 박근혜 대통령 본인, 청와대 수석 안종범, 문체부 차관 김종, 전경련의 이승철 부회장, 최진실 및 그 패거리들이 협잡해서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을 설립 허가를 받고 삼성, 현대, SK, CJ, 두산 등 재벌을 협박하고 반대로 각 재벌들은 각종 이권과 특혜를 약속받으면서 합쳐서 774억 원을 두 재단에 출연했습니다. 창조경제, 문화경제를 명목으로 설립된 미르와 K스포츠의 출연 재산이 최진실 패거리가 만든 비데, 더 블루케이로 상당 부분 유출을 했다는 자료가 유출되어 왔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관계라면 대통령은 다음과 같은 형사범죄의 법적 책임과 헌법 파괴 및 헌정 포기의 정치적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첫째, 최진실에 대한 문건 유출과 관련해서 최순실에 대한 문건 유출과 관련해서 유출 문건 중에는 우리 군이 북한 국방위원회가 비밀 접촉한 사항이 있는데 이에 관여했다면 군사기밀보호법에 저촉될 수 있습니다. 둘째, 아베 중국 특사단, 호주 총리 면담 참고자료 등의 외교문서 누서 부분이 있는데 이에 관여했다면 외교상 기밀누설죄에 저촉될 수 있습니다. 드레스덴 연설문 등 유출에 관여했다면 공무상 비밀누설죄, 그리고 30cm 두께의 대통령 보고자료 등이 수차 유출됐다는 자료가 있는데 이것이 사실이라면 대통령 기록관리법의 위반의 혐의 선상에 있습니다. 둘째로, 대통령은 2016년 10월 20일 수석비서관회의에서 스스로 재단 모금에 관여했다는 자백 발언을 했고, 지금 안종범 수사를 받고 있는 안종범의 피의자 진술이나 그가 검찰에 제출한 다이어리를 종합했을 때 대통령이 2015년 7월 삼성, 현대 등 7개 재벌을 호텔에서 독대해서 800억 원 모금을 강요한 점이 명백해 보입니다. 이는 과거 일해재단 설립에 전두환 노태우 사건에서 대법원이 확립해놓은 포괄적 뇌물죄 법리에 의할 때 형법 129조 수재죄 책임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셋째, 관점을 좀 바꿔서 대통령이 재벌들의 부정한 청탁을 받고 제3자에 해당하는 미르나 K스포츠에 금원을 출연시킨 점에서 보면 대통령은 형법 제3자 뇌물 제공죄에서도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대법원은 뇌물을 공무원이 직무에 관해 부정한 청탁을 매개로 제3자에게 교부되는 위법 부당한 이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부정한 청탁이라는 것은 위법한 것일 뿐만 아니라 부당한 교부까지도 포함한다고 또 보고 있습니다. 또 청탁의 대상이 된 직무행위 그 자체가 위법 부당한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당의 직무 집행에 대해서 어떤 대가관계와 연결시켜 보았을 때 그 직무 집행에 대한 대가적 교부를 내용으로 한 것이라면 부정한 청탁이라고 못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두 재단에 출연한 SK, CJ 총수가 사면 복권을 받았고 두산은 면세사업에 새롭게 진출했고 부영은 조세포탈 혐의로 세무조사와 검찰 수사를 무마해달라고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를 종합하면 대통령이 재벌들의 부정한 청탁을 받고 제3자인 미르와 K스포츠에 수십 수백억 원의 뇌물을 제공하였다는 점에서 제3자 뇌물 제공죄에 대해서 전혀 거칠 것이 없습니다. 이와 같은 개개 형법상의 범죄를 떠나서 이념적으로 대통령은 국민으로부터 선출되어 독자적인 양심에 따라서 공적 이익을 위해서 권력을 공개적으로 행사한 후에 차기에 그에 관한 책임을 묻는 것이 민주공화국의 정치 이념이고 우리가 채택하고 있는 대의제 정치기구의 지도 이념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점을 모두 저버렸기 때문에 대통령은 그에 관한 정치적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법적, 정치적 책임에 대해서 대통령의 처신을 보겠습니다. 대통령 10월 24일 최순실 태블릿 특종 보도를 미리 알아차렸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뜬금없이 계엄 구상을 밝혔다가 언론이 터지고 나자 10월 29일에 비리의 발원지이자 총본산인 청와대 압수수색을 형사소송법 규정을 들어서 불승인하더니 다음날 10월 30일에 대표적 정치검사 출신 대검 중수부장 최재경을 민정수석으로 지명해서 자신을 수사해야 할 검찰을 장악하거나 아니면 자신에 대한 수사에 대한 방어용으로 쓰겠다는 의도를 분명히 했고 11월 3일에 앞뒤 설명도 없이 아무 예고도 없이 전격적으로 김병준 총리를 지명하는가 하면 그 다음날 11월 4일에 내가 이러려고 대통령을 했나 자괴감이 든다는 하소연성 2차 대국민 담화를 발표한 다음에 11월 8일 어제 여야 대표회담을 구걸하다가 안 되니까 차선으로 국회의장을 면담하고 여야 합의에 의한 총리 선출을 간접적으로 수용함으로써 대통령 퇴진 그리고 철저한 수사를 외치는 시민의 요구로부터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자신이 지난 4년 동안 벌여온 헌정 유린 사태의 엄중함을 직시하고 정치적 책임과 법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처신해야 합니다. 첫째, 우리가 볼 때 대통령은 현재 비밀 누설, 뇌물의 핵심 피의자입니다. 헌법상 불소추 특권은 대통령의 재임기간이란 유효기간이 다하고 나면 사라지는 것이니만큼 현 검찰이든 정치권에서 만들어줄 별도 특검이든 진실을 숨기지 말고 수사에 철저히 응해야 하고 언감생심 수사에 개입하려는 의도를 잊어야 합니다. 둘째, 대통령의 국정방기와 지난 4년여간의 최순실로의 권력 이양이 밝혀진 지금 이제야 대통령이 도로 권력과 권한을 찾아와서 국정을 책임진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것이 되었습니다. 이 점은 아마 대통령도 알 것 같습니다. 현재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정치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사태를 이미 넘어섰습니다. 따라서 대통령은 속히 퇴진해야 합니다. 빠른 퇴진만이 혹시 그나마 남아있는 명예가 있다면 그것이라도 지키는 것이 될 것이고, 만약 더 버티다가는 치욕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